참 예수님, 네, 인간을 생각해 보면 인간이 참으로 똑똑한 것 같으면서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좀 고유함들이 똑똑한 것 같지만 잘 똑똑하지 않은 것. 그래서 알아서 사람으로서 도리를 알고 잘 살 것 같지만 잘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 그러한 것들이 우리들 안에 있죠. 그러한 인간들을 보면서 하느님께서 어떻게 저 인간들이 인간답게 살아가게 할 수 있을까 하신 고심 끝에 내린 것이 잘 깨닫질 못하니 어떻게 깨닫게 할까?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보이는 하느님으로, 하느님을 통해서 그 인간들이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을 섬기고 하느님을 믿고 살아가게 해야 되겠다. 그런데 그들이 하느님을 보이지 않아서 못 믿고 경외심이 없고 잘 따르지 않으니 보이는 하느님으로 드러내어야 하는데, 그 보이는 하느님으로 보이게 해주시는 방법이 인간들이 깨닫지 못할까봐 인간의 방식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인간의 방식이 아니고 하느님의 방식으로 우리들이 깨닫기를 바랬다면 또 못 깨달았겠죠. 그래서 인간의 방식, 그래서 그렇게 택하신 분이 성모님이셨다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보이는 하느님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택하신 도구가 성모님이셨다. 근데 그 성모님을 통해서 그 하느님이 태어나셨는데, 성모님을 통해서 하느님이 태어나셨는데, 그 태어나신 분이 하느님이셨기 때문에 성모님도 인간이었지만 하느님의 원대한 계획 안에서 하느님이 인간 구원을 위해서 택하신 성모님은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지만 하느님을 태어나게 하셔야 되는 분이셨기에 인간과 다른 것이 있었다면 그분은 인간이었지만 다른 인간과 다른 것 중에 하나, 처음부터 하느님을 태어나게 할 만큼의 깨끗함을 가지고 계셨다.
그 어떤 것으로부터도 더럽혀지지 않은 그 상태에서 그 성모님을 통해서 하느님이 태어나게 되었다. 그 태어나신 분이 예수님이었다. 이렇게 대략 이제 정리를 하면 이제 깨달을 수가 있겠죠? 또 무슨 얘기 하나 또. 네? 자, 우리 그리스도교가 많이 있어요. 그리스도교, 가톨릭. 우리는 로마 가톨릭, 또 서로마 가톨릭, 이제 지금 이탈리아 로마, 서로마 가톨릭, 동로마 가톨릭은 어디죠? 저 콘스탄티노플, 지금으로 하면 터키 그쪽 지역에 있는 그리스 정교회, 또 러시아 정교회, 또 우리나라에 와 있는 뭐 성공회, 또 개신교, 이렇게 많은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있는데, 이 그리스도교 신자들 속에서 성모님에 대한 그 공경과 또 그 믿음이 좀 다 다른 차이를 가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서로마 가톨릭을 중심으로 동로마와는 굉장히 유사한 신앙의 교리를 거의 가지고 있지만, 다른 성공회나 또 개신교는 굉장히 우리와 먼 그 신앙의 교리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 서로마 가톨릭이 성모님에 대한 그 신심이나 성모님에 대한 교리가 매우 다양하고 또 치밀하게 많이 믿을 교리로 우리에게 그 제안되고 있는데요. 1년 중에 제가 이렇게 따져보니까 성모님에 대한 기념일만 13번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이상 있을 정도로 우리 가톨릭 우리 신앙 전례 안에서 성모님에 대해서 많은 교리와 또 전례 안에서 그 신앙과 또 레지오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신심에 대한 표현이 매우 폭넓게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또 파티마라든가 또 뭐 루르드, 반내 이런 등등의 성모 발현지를 통해서 성모님께서 고통받는 민족들 또 고난받는 인간들에게 당신의 그 예수님의 어머니로서의 그 위로와 평화와 또 그러한 사랑을 뭐 이렇게 베풀어 주신 그러한 신앙의 많은 그러한 것들이 우리 안에 신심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요. 오늘은 성모승천 대축일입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의 성모님에 대한 교리는 크게 보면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느님의 어머니, 다 아시죠? 1월 1일 하느님의 어머니. 두 번째는 하느님의 어머니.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내용이겠죠. 하느님의 어머니예요. 하느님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보이는 하느님으로 낳게 해주신 분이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이 하느님이셨기 때문에 그 어머니는 하느님의 어머니로 공경받게 되었는데, 이 하느님의 어머니, 천주의 모친 하느님의 어머니에 대한 교리는 동방교회나 서방교회나 매우 같은 그 의미로 공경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평생 동정이신 마리아. 평생 동정. 예수님을 낳기 전, 출산하기 전, 또 출산 후, 그 이후에 이분은 아주 특별하게 인간의 방법으로 아기가 낳아졌지만 그 전에 그 잉태부터 또 그 이후의 모든 삶에 있어서 하느님께서 성령으로 매우 특별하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낳도록 하셨지만 그 하느님께서 이 성모님을 통해서 출산 전이나 출산이나 출산 이후의 모든 삶에 있어서 평생 동정의 신분을 가지고 계셨다 해서 우리는 평생 동정이신 마리아 신앙을 가지고 있고요. 세 번째는 아까 또 말씀드린 내용하고 이제 연관이 되는데요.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 우리 혹시 세례명 중에 임마쿨라따 있는지 모르겠어요. 임마쿨라따. 원죄 없이 성모님은 아주 특별하게 하느님께서 처음부터 당신의 아드님을 낳게 하시기 위해서 점지해 두신 인간 중에서 가장 점지해 두신 분을 깨끗한 상태로 보존해서 그분으로부터 태어난 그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드님으로 이렇게 들어 높여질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신 분, 그분이 성모님이신데 그 성모님은 원죄 없이 잉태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교황 비오 9세 교황님께서는 1854년에 복되신 동정녀 마리아는 잉태된 첫 순간부터 인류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전능하신 하느님의 유일무이한 은총의 특전으로 말미암아 원죄에 물들지 않고 보존되었다라고 하는 회칙을 반포하셨고, 그러면서 우리 한국 또 교회는 이러한 성모님을 한국 교회의 수호자로 이렇게 해주십시오. 교황청에 간청을 해서 우리 한국 천주교회는 이 임마쿨라따 성모님의 보호 아래 우리 한국 교회의 수호자로 선포하게 되어서 우리는 12월 8일을 한국 교회의 수호자 원죄 없이 잉태되신 그 마리아 축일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오늘 축일을 맞은 성모 승천입니다. 하느님, 성모님께서 하늘로 들어 올려졌다라고 하는 건데요. 성경과 전승, 전해져 내려오는 그 전승에 의하면 세 분이 하늘로 올라간 기록이 있는데, 첫 번째는 창세기 5장 8절인가 11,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에녹이라고 있어요. 에녹이라고 하는 분이 죽은 다음에 그 하늘로 불러 올려졌다라고 하는 창세기의 기록이 있고요. 또 자세한 내용은 잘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지난주에 나왔던 누구예요? 엘리야. 엘리야는 열왕기 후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 그 내용에 보면 엘리야는 그 이렇게 너무 이렇게 지쳐 쓰러져 이렇게 있는데 그냥 산채로 하늘로 들어 올려지신 그러한 위대한 분으로 묘사되어 그런 예언자이시고, 전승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 주신 그 선도자 그 모세, 그 모세는 전승에 의해서 그 모세 이야기라고 하는 그 책에 그 죽은 이후에 모세가 하늘로 들어 올려졌다라고 하는 기록에 의해서 우리 교회는 오랜 전통에 의해서 그 에녹과 엘리야와 모세가 인간이었지만 하늘로 불러 올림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록들에 의해서 인간이었지만 성모님께서 하느님의 어머니로서 하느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낳으신 분으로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어머니를 하늘에 불러 올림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특별하게 문제될 것이 없이, 그래서 초세기부터 그러한 그 예수님을 믿는 신앙인들 사이에 그러한 믿음이 계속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는데, 우리 1950년 최근에 와서 교황님께서 우리 회칙을 통해서 성모 승천 교리를 반포하심으로써 그 성모님이 하늘로 불려 올려졌다, 불려 올려졌다 해서 몽소승천이라고, 성모승천, 성모님께서 승천하셨는데 불러서 이렇게 당신의 아들 예수님이 하느님이시잖아요. 아드님이 당신의 어머니를 불러갔다. 그래서 불려 올려지셨다 해서 몽소승천이라고도 불리고 있는 이 교리가 믿을 교리로 1950년도에 발표가 되면서 그 기념일을 8월 15일로 기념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우리 이 성모승천 교리는 우리 로마 가톨릭, 또 정교회, 또 성공회, 루터교 이런 그 그리스도교 안에서 다 이 성모승천에 대한 믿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에 의하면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같이 있게 하겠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이면 최후의 만찬 다음에 돌아가시기 전까지 14, 15, 16, 17 예수님의 고별사 마지막 그 유언의 첫 장면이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같이 있게 하겠다 하신 이 말씀을 교황 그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께서는 이 말씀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그 최후의 만찬 이후에 제자들에게 해주신 이 말씀에 따라서 당신의 어머니를 하늘나라 당신 오른쪽으로 모시고 가셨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그 믿음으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성모 승천에 대한 믿음을 굳건히 가지고 이렇게 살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교회는 오늘 그 복음에서 마리아의 노래를 이렇게 들었는데 1년 중에 이 마리아의 노래는 그냥 뭐 수십 번 저희가 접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약을 하자면 이제 이러한 의미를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마리아의 노래의 그 위대함이라는 것이 무엇, 그 당연히 내용 안에서의 그 아주 깊고 그 성모님의 그 마음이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결혼을 해서 아기를 잉태했을 때 그 아기를 통해서 꿈을 갖잖아요. 장차 이 아기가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꿈을 갖겠죠? 안 가지셨어요? 아기를 가지면 나는 이 아기를 어떻게 키우겠다, 이 아기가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꿈을 갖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가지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마리아의 이 노래는 성모님은 예수님을 잉태하고 그 꿈을 이야기한 거예요. 장차 태어날 이 아기는 어떤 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집에 아주 기둥을 튼튼히 하는, 예? 그래서 우리 그냥 대대손손이 잘 살 수 있게 하는 그런 아들로 자라는 것이 아니고 온 인류의 구원, 모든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이 아기가 장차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낼 분으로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노래를 부른 거예요. 이 마리아의 노래의 위대함은 거기에 있는 것이죠. 이미 성모님도 성령으로 잉태된 아기, 도저히 인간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당신 안에 하느님의 씨가, 성령으로 하느님의 씨가 자라고 있는 그 과정 안에서 그 하느님의 씨가 이 세상 안에서 어떻게 자라기를 바라느냐 하면 인간 구원을 위해서, 인류 구원에 하느님의 뜻이 펼쳐지기를, 드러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노래한 것이 오늘 그 마리아의 노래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다 많이들 보실 테니까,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곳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하면서 쭉 이렇게 앞과 뒤에 있는데요. 나중에 또 이 마리아의 노래를 바치실 때마다 아, 이 성모님께서 그 상황에서 당신 아드님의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노래한, 여러분들도 그런 항상 어떠한 그런 그 하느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 당신의 뜻이 펼쳐지기를 바란다면 내 개인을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더 큰 하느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는 그러한 비전과 꿈, 웅대한 그러한 뜻을 펼칠 수 있다면 그것이 훨씬 더 값어치 있고 하느님의 뜻에 부합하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오늘 우리 여러분들 주보를 통해서 우리 교구장님께서 성모승천대축일 메시지를 발표하셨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셔서 개인적으로 모두 읽어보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교황님께서 오늘 성모승천대축일을 통해서 던지고 싶은 화두의 핵심은 평화예요. 평화. 이 시대에 지금 특히 북미 간의 관계, 또 한반도의 관계, 여러 가지 또 우리 광복절을 맞이하기도 했지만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 민족이 또 온 인류가 지향해야 될 가치, 이 평화는 바로 성모님의 정신과 매우 부합되어 있다.
이 성모 승천이신 이 성모님께서 우리 이 민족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민족을 돌보아 주셔서 그러한 성모님께서 주시는 평화 속에서 온 민족이 살아가기를 바라는 염원으로 이 메시지를 발표하셨는데요. 잠깐 중간에 있는 내용 한 대목만 제가 좀 읽어보면, 어머니이신 성모님은 모든 이들이 평화롭게 공존하고 함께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평화가 파괴되고 있는 현장에서는 무고하고 약한 사람들의 희생과 고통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어떤 처지에서든지 평화를 이루도록 노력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의무입니다. 세상의 많은 문제는 인간적인 욕심이나 폭력과 전쟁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직 사랑만이 인간이 겪는 모든 어려움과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른 생각과 각자의 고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해서 그들이 나의 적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다른 생각을 가진 이들과 최대한 소통하고 이해하려는 노력, 특별히 따뜻한 어머니이신 성모님의 마음을 닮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내용이신데 여러분들도 전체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이 성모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우리 모두를 평화로운 세상에서 살아가도록 또 우리 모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